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굉장히 추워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오늘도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15,000원짜리 아이들 데려왔습니다. 네, 사이즈 11 되는 아이들이에요. 입구 사이즈, 아이고, 10에서 11, 네, 10에서 11 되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11, 키도 11 정도, 11.5, 네, 키도 11.5 이 정도 나오는 아이들. 네, 11, 11 보시면 됩니다. 평균적으로. 네, 이렇게 파란 아이 첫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노란 꽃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5개 묶으면 75,000원이죠. 네, 핑크꽃에 노랑 섞인 아이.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에 파랑 느낌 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는 빨강에 연두빛. 이쁘죠? 이 아이 너무 예쁜데요? 마지막 아이는 노랑에 약간 녹색 느낌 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5개 묶어서 75,000원. 여기다가 이렇게 선물 하나 얹어서, 아이고, 선물 하나 얹어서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75,000원에 하나 더 이렇게 갑니다. 네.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어요. 이렇게 해서 75,000원. 거기다 이 아이 하나 갈 건데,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어요. 같은 박스에 들어있었는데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하나 얹어 드릴게요. 사이즈 이 아이 11.5, 네, 11 돼요, 다. 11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12 되는 아이도 있고요. 11 되는 아이도 있고요. 평균적으로 11, 11 보시면 돼요, 이 아이들. 12가 조금 안 돼요, 다. 안 돼요. 이 아이는 12가 되네요. <laughs> 네, 이렇게 다섯 아이 묶어서 75,000원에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5 플러스 1 갑니다. 네, 이렇게 청록색, 이렇게 핑크꽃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는 파랑색의 빨간 코사지. 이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의 노란 코사지. 아, 너무 예쁘네요. 밝은 느낌이에요, 애들이 다. 이 아이는 핑크, 갈색의 핑크.
이 아이는 노란색에 핑크꽃. 아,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마지막 아이는 파랑색 빨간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키가 조금 크네요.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갈게요. 네, 사이즈 큰 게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어서 75,000원 사이즈 같습니다. 이 아이 하나 얹어 드릴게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키가 살짝 작아요. 살짝 작아요. 네, 키 한번 재볼까요? 11cm 나와요. 11cm. 이렇게 사각 하나 갈 거고요. 네, 이 아이 이렇게 청록색에, 밝은 청록색에 이렇게 핑크꽃 하나, 핑크 이렇게 하나 갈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 아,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 아우, 밝은 파란 느낌. 이 아이는 핑크색, 이렇게 노란 색감도 살짝 섞여 있어요. 마지막 연두색. 아, 이 무늬 들어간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아이 묶어서 75,000원인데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75,000원. 거기다 요 아이 하나 얹어 갈게요. 네, 이렇게 핑크 노랑. 이뻐요. 밝은 색상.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이랑 파란빛 도는 아이예요. 빨간 장미 코사지. 이 아이는 핑크 청록 색깔. 이렇게. 이쁘죠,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노랑 색깔에 약간 녹색 톤 들어간 아이. 이 아이 너무 예쁘게 잘 빠졌는데요. 아이고, 네 번째 아이는 연두색입니다. 밝은 연두빛. 아, 마지막 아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파란색인데 정말 예쁘죠, 색상. 이렇게 5개 묶어서 75,000원에 이렇게 얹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4아이 묶어서 136,000원 세트 이렇게 갈 거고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사각화분 2개 얹어 드릴게요. 사각화분. 네. 제가 선물 드릴 재고 아이들은 정말 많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얹어 드릴게요. 사이즈는요, 13cm, 13cm 나와요. 13cm, 13, 14 나옵니다. 13, 14. 네. 높이는 16.5, 16, 높이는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16 정도. 이렇게. 네, 사각 아이들 사이즈는요, 9cm 나오고요. 9cm 정도. 키는 10cm. 키는 10cm 정도 나와요. 이렇게 두 아이 선물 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 이렇게 파랑이 너무 멋지죠? 한 세트밖에 없어요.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 돌고요. 핑크빛 살짝 돕니다. 아이는 노랑 색깔이에요. 약간 녹색빛 돌죠? 아이는 이렇게 파란 밝은 느낌. 약간 보라빛이랑 파란빛이랑 섞여 있어요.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136,000원. 여기다가 아이고 이렇게 하나 얹어드리고요. 이렇게 하나 얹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136,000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어서 70,000원 세트죠. 70,000원 세트에 Y 하나 갑니다. 이렇게 5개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와요. 입구 사이즈 10cm, 9에서 10cm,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 이렇게 해서 네, 70,000원에 하나. 이렇게 이 아이는 살짝 이런 삐뚤삐뚤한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녹색빛의 핑크 코사지. 이 아이는 거의 블랙톤의 이렇게 멋진 청록색 코사지예요. 멋지죠? 이 아이는 또 약간 보라빛 도는 아이죠? 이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 파란 색깔입니다. 파란 색깔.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란 코사지에 약간 카키색 그런 느낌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갈색 톤, 거기다가 이렇게 청록색으로 코사지, 이렇게 고리 모양의 코사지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5개 묶어서 70,000원에 이렇게 하나 얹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해서 70,000원. 자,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사이즈 11cm, 거의 10cm 보시면 돼요. 9에서 10. 네, 이 아이가 조금 크게 나왔네요. 이 아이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9에서 10 보시면 돼요. 키는 9cm 정도? 키는 9cm 안 되는 아이도 있고 살짝 안 돼요. 근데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9cm 나옵니다. 거의 9cm 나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5개 묶어서 70,000원에 이렇게 하나 선물로, 네, 이렇게 사이즈 좋네요. 이 아이. 아이는 진한 파란색이야. 이쁘죠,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 코사지 달고 있습니다. 살짝 사각스럽네요. 가운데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만 이렇게 예쁩니다. <laughs> 예쁘게 코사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코사지가 달렸어요. 이 아이들, 다른 아이들도 다 예쁘지만 저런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마지막 아이 파랑 색깔. 약간 연두빛 돌아요. 이렇게 해서 70,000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어서 70,000원에 이 아이 하나 갈게요. 사이즈 10cm, 9에서 10cm 보시고요. 키는 9cm 보세요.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란 코사지. 이뻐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이 아이들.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간색 코사지 달고 있고요. 이 아이 이렇게 연두색 코사지 달고 있습니다. 파랑색에 연두빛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주황색 코사지. 마지막 아이는 약간 보랏빛 도는 아이죠. 이렇게 70,000원에 한 개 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요, 마지막 세트예요. 이렇게 해서 140,000원 세트죠. 사이즈 16.5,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 정도? 네. 이 사이즈 16, 안찌름입니다. 높이 사이즈는 14cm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들, 이렇게 두 아이 묶으면 140,000원이죠. 네, 요 두 아이 묶어서 140,000원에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재고인데요. 이 아이들이 딱 두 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되게 두 개를 딱 놓고 팔기도 힘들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두 개 얹어 드릴게요. 귀엽죠? 귀여운 아이, 엄청 예전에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네, 사이즈는 10cm 나와요. 안찌름입니다. 이 아이들이 살짝 안으로 말려 있어서 사이즈가 그렇게 나와요. 10cm에 높이는 11cm. 높이는 11cm 사이즈 좋죠? 이렇게 얹어 드릴게요. 이렇게 두 아이 이렇게 얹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정말 좋고 예뻐요. 이렇게 블랙 느낌, 이 아이는 핑크꽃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너무 멋있어요. 딱 심어놓고 보면 진짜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멋져요, 이 아이들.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파랑색에 빨간 코사지 되어 있는 아이.
다 이뻐요. 이렇게 통다리 되어 있고요. 사이즈 좋죠. 대품창 충분히 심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14만원 세트 거기다가 이렇게 선물 얹어 드릴게요. 이렇게 얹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 네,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옆집 개가 짖고 있어요. 엄청 시끄럽네. <laughs> 옆집 개 이름이 매주인데 쟤는 항상 짖어요. 정말 <laughs> 너무 시끄러워요. 저희 집 개는 초코인데 그 초코 저희 집 허스키 키우거든요. 허스키는 정말 짖지도 않는데 쟤는 옆집 개는 너무 많이 짖어요. 정말 애들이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laughs> 시끄럽죠, 여러분? 네, 너무 시끄러워서 이만 <laughs> 영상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